자, 2022학년도 9월 모의고사 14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그 다음에 요 두 조건을 만족하는 3차 함수 fx라고 했네. 그러면 fx는 인수정리 쓰면 사실 상당히 많은 걸 알 수 있겠는데 마이너스 a라고 쓸까? 이렇게 세팅되니까 사실상 미지수가 하나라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이 fx에 대해서 gt를 이렇게 정의를 하겠대. 그러면 gt의 정의가 사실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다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얘의 성질을 알기 힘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해보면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어떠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면 좋지 않을까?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볼까? G0이 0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생각을 해보면 0에서부터 1까지 fx dx가 0에서부터 1까지 절대값 fx의 dx하고 같다는 말이잖아? 이 말은 무슨 말일 것 같아? 얘는 fx가 0 이상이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일 것 같은데? 맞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 얘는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됐을 때 0하고 1은 이미 근이라는 거 알고 있는 상태잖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0, 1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어? 왜 그러면 이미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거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거나 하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잖아. 맞아, 아니야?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항상 양수가 되는 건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다라는 것도 사실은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거든? 맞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g의 마이너스 1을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서부터 0까지 fx dx에 빼기 0에서부터 1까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라고 하는 건 당연히 fx가 음수니까 이거 음수 될 거고, 뭐 이거는 절대값이니까 당연히 양수 될 텐데 걔를 빼니까 음수 되지 않겠어? 그래서 얘는 당연히 음수니까 기역은 참이 된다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
됐니? 그러면 이번에는 G1이 G-1이 양수라고 했으면 얘가 부정이 됐으니까 G0이 0이 아니라는 걸 알겠네? 그러면 이게 만족이 안 된다라는 것도 알지 않을까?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된다는 뜻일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거 알았지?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돼. 근데 0에서 1 사이에서 항상 양수가 되는 건 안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되나? 그럼 0과 1의 관계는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사실 하나 더 해봐야 되나? 그럴 필요가 없지. A가 제일 크게 되면 안 돼. A가 제일 큰 건 아니라면 A의 경우는 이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안 된다라는 사실 알 수 있겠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그래서 G의 마이너스 1이 양수가 되면 어떻게 돼? G의 0은 0이 아닌 게 돼. 그 얘기는 아까 전에 했던 얘기를 하면 어떻게 돼야 돼? Fx가 음수가 되는 부분이 생겨야 된다는 얘기지? 어디에서? 0과 1 사이에서. 0과 1 사이에서 음수가 돼야 되는 부분이 생기니까 이 케이스 안 되는 거네. 되지. 왜 안 돼? 되지. <laughs> 이 두 가지가 맞지. 내가 미친 소리를 했네. 잠을 못 자면 이렇게 오락가락하니까 잘 봐. on이 아니고 for some이 맞겠지? 그러면 fk는 0을 만족시키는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실수 k가 존재한다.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구체적으로 식을 써보지 않고는 사실 알 수가 없겠네. 이렇게 대충 쓰는 거 가지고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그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써야 되냐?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 fxdx에다가 0에서부터 1까지 절대값 fx dx가 음수라는 걸 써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나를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0보다 크다.
어? 아, 0보다 크다. 아, 죄송합니다. 0보다 크다. 얘는 직접 계산하고 싶진 않은데.
위에 케이스 지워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위에 케이스 지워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지워져야 하지? 그렇네. 왜 그러냐면 얘가 양수가 되려면 얘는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케이스는 지워지는 게 맞겠네.
음수 나오니까.
좋은 지적이야. 그러면 그 말이 맞겠네. 왜 그러냐면 여기가 S1이고 여기가 S2라고 하면 S1이 더 커야 될 거야. 그러면 S1의 넓이가 S2보다 같거나 보다 작다라고 하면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될 거야. 왜 그러면 생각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S1보다 작은 거에서 S2를 빼야 되니까 당연히 음수가 될 거 아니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S1에서 S2를 빼야 되니까 당연히 음수겠지. 여기서 하면 이 부분이 음수, 양수, 음수인데 얘보다 얘가 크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될 거야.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이렇게 되면 모순이 될 거라서 어떻게 돼야 돼? S1이 무조건 S2보다 커야 돼. 그럼 3차 함수의 대칭성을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 A가 마이너스 1과 같아도 안 되고 보다 작아야겠지? 그러면 니은이 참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다. 됐니? 자, 그러면 이번에 디귿은 어떻게 될까? 그러면 이거이면 이게 당연히 만족될 거거든? G의 마이너스 1이 1보다 크면 G의 마이너스 1이 0보다 큰 건 당연히 따라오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될까? G의 마이너스 1이 1보다 크다고 가정을 해봐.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돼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1에서부터 적분한 것이 S2보다는 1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조금 고민을 해보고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얘 그냥 이렇게 끝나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왜 그러면 fx가 0에서 1까지는 음수니까 절대값에 마이너스로 빼주면 그냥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g의 0은 뭐가 되나? G의 0은 써보면 0에서부터 1까지 fx dx의 2배 되겠네? 그러면 얘는 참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근데 수식으로 쓰지 않고는 사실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기는 해. 그러면 내 생각에는 그냥 이럴 것 같거든? 여기가 S1이고 예를 들면 여기가 S1 플러스 2라고 해봐. 그러면 이 조건은 만족이 된단 말이지. 아, 여기가 뭔지 잘 모르는구나. 여기 마이너스 1에서부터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에서부터 한 게 그냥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쟤는 이 조건이 만족이 된단 말이지. 근데 얘가 넓이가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말을 사실 쉽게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조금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이건 대수적으로 확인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을 것 같거든. 이 정도는 적분하는 게 우함수, 기함수 이런 거 생각하면 전혀 어려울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 얘는 기함수 다 날려버리면 사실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네. 내가 너무 암산했니? 근데 뭐 니네 암산하지 말고 잘 계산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 3분의 2의 a가 마이너스 3분의 5보다 작으니까 a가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작다는 결론이 나오겠네. 그러면 0에서부터 1까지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2배의 4분의 1에 빼기 3분의 1에 a 플러스 1에 플러스 2분의 1 a 이렇게 되겠지? 그럼 2배의 6분의 1 a에 마이너스 12분의 1이니까 3분의 1 a 마이너스 6분의 1 되겠네? 그러면 a에다가 2분의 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분의 5 마이너스 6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게 되네. 그지? 그래서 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기역과 니은까지는 사실 뭐 그냥 기하적인 것만 가지고 수식을 쓰지 않고도 판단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 뭐 기역은 사실 fx와 절대값 fx의 대소관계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거였고, 기역이 참이라는 걸 알면 니은을 할 때는 어떻게 됐어? 기역의 가정이 아니라 결론이 부정됐잖아. 그러니까 기역의 가정인 G0이 0이라는 것도 부정이 되겠지? 그리고 G-1이 양수라는 걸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되는지를 아까처럼 쉽게 따질 수 있겠지? 그리고 당연히 디귿에서 얘를 가정하면 얘가 만족이 되니까 얘의 결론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래프의 개형이 한 가지밖에 안 나오잖아. 근데 이 상태에서 기하적으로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지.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면 저거 S1이 2분의 1보다 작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거짓 이렇게 하기 쉽지만 실제로 저 조건이 필요충분 조건이라는 게 확인이 안 되잖아. 저 조건을 만족할 때 S1이 2분의 1 이상이 되면 어떡하지? 그건 A의 범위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 그걸 알 수 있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이 조건으로부터 A에 대한 부등식을 얻어서 G0의 값을 계산해 봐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실제로 해보면 특별한 아이디어나 재능 없이도 꼼꼼하게 정확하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 알 수 있겠다. 됐지? 그러면 22년도 9월 모의고사 14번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합시다.